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오늘 2월 6일 화요일이죠. 예, 오늘은 이 국내 정치 이슈를 가지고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월가는 뭐 주가가 좀 떨어졌는데 이게 어닝 쇼크가 또 맥도날드가 나왔네요. 그래서 지금 어닝 시즌에서 기술주 실적이 대충 이제 빅 세븐 마무리되고 그 다음에 대형주들 전통 가치주들 대형주들이 나오는데 오늘 맥도날드가 굉장히 그 대형 세계 채널을 가지고 있는 전통 강자죠. 그래서 이게 실적이 기대 이하 미흡하다 해서 어닝 쇼크로 그래서 전체 시장의 영향을 같이 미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금 실적 시즌 내내 들쭉날쭉 이어지는 뭐 흐름이고, 그래서 오늘 특징은 뭐 별다른 특징은 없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거는 삼성물산 어제 1심 판결이 나왔었죠. 그래서 그동안에 지금 가치 족쇄에 묶여 있었죠. 그건 뭐 7년 동안이나 이게 불법 뭐 합병이다 해가지고 고발당해가지고 지금까지 끌려다니다가 쇠사슬에 끌려다니다가 이제 해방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치 족쇄가 풀렸기 때문에 이제 가치가 적정 가치를 찾아야 되는 그런 과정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지 않느냐 해서, 그럼 적정 가격 얼마까지 가야 되느냐, 일단 얼마나 회복돼야 되느냐, 당장 억눌려 있던 가격을 정상화시키는, 현재 가치를 정상화시키는 과정으로의 적정 가격이고, 그 이후에는 앞으로 이제 기업의 성장에 따라서 계속 가격 가치가 성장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 회복돼야 될 적정 가격이 얼마냐, 요걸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리적인 추론이죠. 뭐. 그래서 그것을 합당하게 여기고 매수세가 기관들이 많이 들어와서 가격을 올려주면은 올라가는 거고, 그렇지 못하면은 가치가 있더라도 가격은 뭐 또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적정 가격은 우리가 가늠을 해서 투자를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합병이 불법 승계를 위한 불법 행위였다 이렇게 고발을 당했는데 합병이 정당했다라고 판결을 받았으니까 물론 뭐 2심, 3심 남아있지만 1심을 뒤집을 만한 추가적인 증거가 안 나오는 한 이게 추가적인 증거가 나올 수가 있나요? 그죠? 그래서 이것은 뭐 그대로 거의 뭐 확정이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올랐는지 뭐 실적 발표와 같이 병행해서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로 작용을 했는지 구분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저는 이 결심 판결도 작용을 했다고 봐요. 이 판결이 날 때까지 얼마나 많은 판사들 내부에서 이 논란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어느 정도 합의가 다 이루어진 상태에서 공판을 하니까 그러한 합의 과정들이 내부 정보로서 조금씩 조금씩 흘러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그거에 작동했다고 보고 또 마침 뭐 실적 발표도 이때 같이 맞물려 있으니까 어느 게 더 많이 작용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둘 다 작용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실적 발표하고 또 판결도 났으니까 우리가 모멘텀 플레이로 한다면은 이제 뉴스에 팔아라죠. 그죠? 그 모멘텀 플레이어는 이걸로 가지고 팔아야 됩니다. 그게 원래 투자 전략이니까요. 그래서 뭐 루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는 거는 트레이더들의 투자 전략이고 그것에 따른다면은 단기 매매자들은 지금 파는 시점이죠. 그러나 장기 투자자들은 이러한 결과를 가지고 이제 전체 가치를 저울질하고 트레이더들이 팔 때 추가 매수로 들어가느냐 또 기존 포트폴리오를 유지하느냐 이런 판단을 하는 거죠. 그게 투자예요. 그래서 그 투자의 관점에서 판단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뭐 단기간에 많이 올랐죠. 그죠? 이게 11만원, 뭐 10만원, 11만원에서 15만원으로 올랐으니까 와, 단기 급등이다 이렇게 표현하지요. 단기적으로 뭐 30% 이상 올랐는데 팔아야지 트레이더들은 당연히. 아마 중간에 이미 팔아치운 사람들도 한 5% 10%만 올라도 마구 팔죠. 그 트레이더들은 원래 그거니까.
그런데 보세요. 투자자의 관점에서 이걸 가치를 한번 저울질 해보려고 하니까 주가가 이게 10년 동안 이게 추세인데 저기 그 고발당했을 때 합병, 불법 합병이라고 뭐 했을 때 그때 시점부터 지금까지 주가가 겨우 그 자리에 왔어요. 출발점에 왔습니다. 주가가. 그럼 잃어버린 7년, 이게 잃어버린 8년 이건 어디 갔나? 합병 직전에 최고점이 21만 5천 원이었는데 그때로부터는 아직까지 15만 원으로 떨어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7년간 소송에 휘말리면서 이렇게 억눌려 있었단 말이죠. 족쇄에 물려 있었단 말이죠. 그러면 야, 이 투자자들은, 장기 투자자들은 이거 어디서 보상받지? 이거? 보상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 억울하게 이게 불법 승계를 위한 조작 합병이다라고 누명을 써가지고 지금까지 왔는데 이게 무죄라고 판결이 났으니까 그 보상을 받아야 되지 않나? 이거 7년 동안에 일반 주주들은 무슨 죄가 있어? <laughs> 이 보상을 누가 해주는 데는 아무데도 없습니다. 그죠? 투자자들은 그동안에 뭐 2%, 3% 배당받은 것 가지고 뭐 그냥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억울하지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인내력에 대한 보상을 받으려면 추가적으로 좀 더 가지고 있으면은 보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적정 가치를 회복하는 과정에서 이왕 믿음을 가지고 있는 바에 좀 더 믿음을 가지고 더 보유해야 될 것 같아요. 성경에도 뭐 수제자 베드로가 세 번이나 배신을 하고 세 번이나 다시 다짐을 하고 해서 베드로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믿음을 끝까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 회사가 그럼 7년 동안에 성장 안 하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었느냐 이거예요. 삼성물산이 7년 동안 성장을 하나도 안 했나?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 차트로 보면은 뭐 바로 계산이 나오죠. 우선주, 보통주로 나누어서 보면 우선주가 그 소송 걸렸을 때 7년 전에 그 가격 딱 제자리에 왔습니다. 보통주는 제자리도 못 왔어. 그때 16만 원인데 지금 14만 9천 원, 15만 원이니까. 보통주는 아직까지 덜 왔고 우선주는 이제 겨우 본전됐네.
그러니까 우선주를 가지고 있었던 게 조금은 유리했네. 그죠? 배당도 상대적으로 조금 더 많았고 주가도 원금 회복했으니까. 그래서 이게 히스토리고, 이 히스토리가 그럼 합당하냐, 이게 회사가 전혀 성장을 하지 못하고 그대로 정체돼 있었다면은 이게 합당해요. 그죠? 그런데 보세요. 삼성물산의 기업 가치라는 게 이 지주회사로서의 자산 가치예요. 물산의 영업 가치, 건설 이거는 사실 가치를 뭐 아예 계산 안 해도 돼. 건설업 그거는 뭐 있으나 없으나 뭐 잘해야 본전이라고 봐도 돼요. GS건설 뭐 지금 대한민국 대표 건설주인데 시총 1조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이게 뭐 따질 필요도 없고 뭐 건설업은 그냥 뭐 영업 영위하려고 그냥 뭐 간판으로 한다고 보면 뭐 그렇게만 봐도 돼요. 삼성물산이 실제로 뭐 어마어마한 세계 아주 뭐 어마어마한 유명한 그 빌딩을 막 짓고 국내 아파트도 최고 브랜드고 하지만 기업 가치로 따지면은 그거 지금 하나도 안 따져도 돼. 그냥 가지고 있는 그 지분 가치만 따져도 가치 평가로서 충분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가치가 뭐냐, 핵심 가치가 삼성바이오로직스하고 삼성전자야. 삼성전자 지분 5% 가치가 뭐 이게 한 25조 돼요. 삼성바이오로직스 한 50% 가지고 있죠. 이거 50%가 지분 가치가 30조, 삼성바이오로직스 시총 60조니까 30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삼성전자하고 바이오로직스 이 지분 가치 두 개 합해도 55조가 된다면 55조. 그러면 지금 삼성물산 시총의 2배가 돼요. 그래서 이 가치가 지금 7년 동안에 소송 걸려가지고 족쇄 차이였는 동안에 삼성전자가 가격이 그때 가격에 250%가 올랐다. 3.5배가 됐다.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가격이 500% 올랐다. 6배가 됐다 이거예요. 그렇게 성장을 했는 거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산 가치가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3배, 6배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이 기업 가치가 그 자리에 가만히 있었다 이게. 그러니까 기본 가치가 자산, 보유자산 지분 가치인데 그게 3배, 4, 3배, 6배로 이렇게 올랐는데 당연히 뭐 물산 모기업 가치도 3배, 6배 올라야 당연한 거죠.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트가 다 설명을 해주는 거죠. 이걸로 그냥 한눈에 다 설명이 되고 계산이 바로 나오죠. 그래서 이게 이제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고 이미 글로벌 헤지펀드들이 뭐 지금 많이 어필하고 있다라는 게 자주 보도되고 있죠. 행동주의 펀드라고도 하기도 하고 헤지펀드라고도 하기도 하고, 이 협박장을 보내서 그린메일이라고 협박장을 뭐 계속 보내고 있다. 삼성물산한테. 뭐라고 협박하느냐. 내재가치를 빨리 올리는데 자사주 소각하고 또 뭐 구조 개편도 좀 해라고 여러 가지 뭐 보냈는데, 주로 협박 내용이 자사주 소각이고 추가 배당 증가고 추가 뭐 자사주 매수를 더, 자사주 추가 매수할 여력은 없는 것 같아요. 삼성물산이. 이게 자회사들로부터 배당금을 받아야 그 돈을 가지고 배당도 해주고 자사주도 뭐 매수해서 소각을 하는데, 지금 배당은 미래 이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다 성장주들이죠. 그죠? 이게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성장 value가 높지 아직 실적은 그만큼 못 따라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배당을 아직까지 충분히 못 받아. 삼성전자도 지금 turnaround는 하고 있지만 지금 당장은 캐시 플로우가 많이 악화됐죠. 그래서 지금 있는 자사주 소각에 이게 강력하게 해서 어필을 하는 게 아마 제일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자사주 소각을 보통주 13%, 우선주 10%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걸 다 소각하면은 자기들 대주주 지분도 늘어나서 유리하고 또 외부 주주에게도 좋고 처남 좋고 매부 좋고 다 좋다 이거죠. 그리고 총수 일가들 지분이 이 상속세 내느라고 많이 줄었는데 요거 하면은 많이 회복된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지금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요. 그래서 적정 가격을 이미 다 얘들이 계산해놨어. 이런 제가 하는 방식 그대로예요. 이걸 가지고 계산하면은 내재가치가 한 53조 원이 되는데 시가총액이 지금 20조 남짓 되는데 턱없이 터무니없다고 해서 이걸 빨리 정상화시키라고 하는 게 배당 확대와 자사주 소각이다. 그래서 이거는 뭐 이해관계도 서로 맞고 합당하고 회사에서 뭐 손해볼 일도 아니고 회사도 유리하고, 그래서 이게 아마 이제 급속도로 노골적으로 되진 않지만 점진적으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적정 가격은 얼마 돼야 되느냐? 이게 최소한 2배는 가야지. 이게 최소한 지금까지 방금 차트로 또 구체적으로 여기 계산해 놓은 거로 따져서 보면은, 그러니까 30만 원이 미래 가치가 아니라 지금 당장 회복돼야 될 가격이에요, 이게. 이거 아마 뭐 법적으로 개인이 무슨 억울한 소송을 당해서 무죄 선고받았다면은 정부로부터 보상받아야 될 돈이에요, 이게. 근데 그렇게 해주지는 않으니까 적정 가격이 이렇게 가야 마땅하다라고 믿고 이 가격에 맞춰서 투자 목적을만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삼성물산은 건설주가 아니에요. 이게 지주회사 성격이지만은 가치주 넘어서 성장주란 말이죠. 왜 지주회사의 가치 중에 핵심 가치가 이 두 개가 성장주잖아요. 삼성전자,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러니까 거기에 value를 매기고 비싸게 매겨줘야 된다는 거죠. 가치주보다 더 비싸게 매겨줘야 돼. PER을 더 비싸게 줘야 된다. 그래서 당연히 이거는 최소한 30만 이상은 가야 마땅하다. 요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상승할까요? Nobody knows예요, 그거는. <laughs> 그래서 주가의 방향을 맞추는 거, 이런 게임은 그냥 gamble이에요, gamble. 그러니까 그거는 이런 어떤 논리적인 계산이나 추론이나 이런 것들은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 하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당장 이런 계산에 따라서 오늘 오르고 내일 오르고 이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당장은 지금 트레이더들이 오늘 어제까지 올랐는 그 차익 실현하려고 와르르 쏟아내면은 오늘 와장창 떨어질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이렇게 분리해서 내가 트레이더냐 투자자냐 분명히 구분을 지어서 자기의 투자의 성향을 점검을 하고 정립을 해야 돼요. 근데 뭐 계속 제가 수시로 말씀드리지만 그 정립이 잘 안 되어 있는 투자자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정립이 된다면은 우리 시장이 많이 달라지겠죠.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주식을 다 가질 필요 없습니다. 그날 그날 테마가 되는 주식 뭐 모든 거에 관심을 가지고 다 뭐 궁금해하고 투자 판단을 해보고자 하는데 그렇게는 다 실패해요. 그렇게 하면은. 그래서 뭐 생명보험사냐 손해보험사냐, 손해보험사가 생명보험사보다 지금 상대적으로 유리한 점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손해보험을 선택을 하는데 구태 생명보험을 또 살 필요는 없는 거죠. 손해보험보다 생명보험이 더 좋은 점이 내가 볼 때는 훨씬 더 좋다 이렇게 판단되면은 생명보험을 사는 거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비교해서 제일 유리한 종목 몇 개를 가지고 있는 것, 그게 포트폴리오입니다. 예, 그럼.